아우, 스마일토이 오랜만이네.
똥통을 막아야지.
오랜만이야. 물어, 대가리 물어.
똥짜발. 와!
아씨.
아, 까비.
야야, 니 나오면 안 되는데. 자, 들어봐. 여기 딱 들고 있어. 내가 여기서 이제 봐야 되겠어. 여기 보이지, 여기도?
네.
물론 이동을 해야 되니까.
오늘 날 새야 되겠는데, 다 돌라면, 부산. 예, 진님 이벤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디오라마 2개 획득해 놨습니다. 예, 짱구님 부산 투어하고 있습니다. 진님 후원 좀 해주시지. 필요 없는 거.
젠장할.
젠장할.
<laughs>
딱 물건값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유.
아, 젠장할.
자, 물건 한 개 더 생겼다.
아, 하나 더 획득.
아, 이 먹기 투어가 아니고, 예. 뽑기 투어입니다. 뽑기 투어.
자, 가보자.
가자! 가보자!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딸깍!
딸까? 아, 여기 있습니다. 박스.
어우, 한지 미개봉.
한지 미개봉 박스는 여기 있습니다.
카툰까지.
아, 이벤트 상품 하나 더 늘어났어요. 에이스 맞아요.
맥시멈 에이스.
맥시멈 에이스. 가격은 14, 5만원 하지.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경매 잘 보면.
<laughs>